월요일부터 엄청 춥네요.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어우, 추워. 뽀득뽀득 소리가 참 듣기 좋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 또 열심히 시작해 볼게요. 참 인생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많은 것 같아요. 화물도 참 정답이 없죠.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화물 시작을 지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가까운 지인이 소개시켜줘서 화물을 시작했는데 5년 정도를 새벽 3시에 출근해서 까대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까대기도 많이 하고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죠. 그리고 휴일이 명절 연휴하고 일요일만 쉬는 날이었습니다. 나머지 날은 무조건 공휴일이고 뭐고 다 근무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만둔 이유가 새벽에 계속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까대기도 힘들고, 우리 기특이가 초등학교 입학하는 해에 제가 1월 달부터 그만두고 이제 콜로 나왔거든요. 그 아이가 크는 모습을 함께 해주지 못한다는 그런 이유 때문에 지입을 그만두었는데, 처음에 콜로 한 3년 반 잘 해먹었죠. 물론 버는 돈은 그전보다는 못했지만 마음도 편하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더 많았고 아무튼 괜찮았어요. 그렇게 좀 자유롭게 일하고 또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도 많다 보니까 그때는 잘한 결정이다, 괜찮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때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콜로 한 3년 반 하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경기가 지금 안 좋아지고 있죠. 24년 하반기부터 좀 경기가 안 좋아지는구나, 콜 수나 단가가 이게 안 좋아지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물론 이제 그때 그 전부터 거래하던 거래처에서 방 고정으로 1년 반째 그렇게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지입할 때랑 일하는 방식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지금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 가지고 출근하죠. 단 이제 빨간 날 쉬고 그런 좋은 점이 있는데, 사실은 뭐 자유롭진 못하죠. 물론 제가 쉬면 쉴 수 있는데 또 그런 쉬겠다고 이야기하는 것도 약간 부담스럽기도 하고, 일하는 방식은 지입하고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제 지입할 때 그렇게 이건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게 지금은 이렇게 일하는 게 맞다고 판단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다시 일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방 고정이라는 게 언제 잘릴지 그만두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또 그때 다시 콜리를 해야겠죠. 그러면 과연 제가 콜리를 했던 게 틀렸던 일이냐, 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상황이 변한 거죠. 상황이 변해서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린 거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특아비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주말 잘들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말에는 날씨도 엄청 추웠죠. 그래서 블랙 아이스 이런 거로 인한 교통사고도 많았고, 또 강풍, 전국적으로 강풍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런저런 사건과 사고가 많았죠. 다들 별 사고 없이 주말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말에 가족들하고 집 앞에 잠깐 나갔는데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너무 추워가지고 바로 집으로 피신해서 그냥 방콕했습니다. <laughs> 외동 석계리. 보통 제 영상을 보거나 화물 유튜브를 하시는 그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화물업계, 같은 화물업계에 근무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화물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보시죠. 많이 보시는데 이런 화물 유튜브들 영상에서 정답 아닌 정답을 바라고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저도 그전에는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런 댓글을 넘어갔었는데, 이 화물 유튜브 이런 영상에서 일은 어떻게 하는지, 뭐 차량은 어떤 게 좋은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전반적인 정답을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제 채널은 뭐 저 영상을 처음부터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구를 이렇게 가르쳐 드리거나 그런 교육 방송은 아닙니다. <laughs> 이 화물을 하시고 싶은 초보자들이나 처음 시작하셔가지고 좀 난간이 있으신 분들에게 약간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영상이지, 뭐 정답을 드리고 뭔가를 가르쳐 드리는 그런 교육적인 방송은 아니거든요. 혹시라도 제가 이렇게 하면 된다 라든지 이렇게 일하는 방식은 안 좋다, 저처럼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영상이 있다면 그건 저의 제작 의도와 전혀 다릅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있었다면 죄송합니다. 제 영상 제작 방향과는 전혀 다른 그런 방향이거든요. 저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하고 계시죠? 라든지 이런 영상이거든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갑자기 드리느냐, 저도 화물 유튜브 영상을 꽤 많이 봅니다. 꽤 많이 보는데, 어떤 분들이 아무래도 댓글에 문의가 있으니까 그런 표현을 많이 하셨겠죠. 과거에 내가 이렇게 일을 해보니까 저처럼 일하는 게 맞다, 그리고 내가 알려준 사람들은 다들 일을 잘하고 내가 말한 대로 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이렇게 아직 다들 힘들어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영상에. 근데 과연 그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 화물업이든 뭐든 이런 일들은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아가지고 변하죠. 제가 일했을 때 네모난 틀 안에, 네모난 상자 안에 들어갔을 규격이었어도 지금은 변해가지고 뭐 마름모가 됐다든지 뭐 그렇게 변할 수도 있거든요. 세상은 자꾸 변하고 모든 주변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제가 사는 환경에서는 이게 A라는 게 정답이었지만 다른 분들은 또 B나 C가 정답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당연하게도 이렇게 해보니까 내가 할부도 예전에 빨리 갚고 돈을 많이 벌었다, 매출도 크게 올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사실 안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라고 언급하기는 그렇지만 그분은 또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까대기도 치시고 막 밤낮 없이 이렇게 일하시는 분, 그분의 매출을 보고 또 화물 쪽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분을 모두 다 따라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못하고요. 저는 이제 그렇게 막 하지도 못하고 제 상황도 그렇게 되지도 않고, 화물 하시는 분들은 다양하게 합니다. 저처럼 반고정으로 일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완전 고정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100% 콜로 하시는 분도 있고, 콜로 해도 독차로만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혼종만 하시는 분들이 있죠. 과연 이 많은 경우 수와 가지수가 있고 지역도 다 다르고 하는데, 정답을 원하시는 분의 상황에 맞는 정답을 드릴 수 있는 화물 유튜버는 아마 없으실 거예요. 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 일하는 방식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정답이다, 내가 하는 말이 정답이다, 차는 이렇게 뽑아야 되고 뭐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뭐 할 수 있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과연 이게 맞는지 저도 잘 모릅니다. 저도 그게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죠. 맞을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화물 업계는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표준화된 건 있겠죠. 지금 화물 업계가 표준처럼 말씀하시는 게 뭐 5톤 축차에 10.2m 하면 못할 게 없다 라고 약간 안전빵처럼 차는 이렇게 뽑으면 된다 막 약간 이런 게 있죠. 뭐 그런 정도의 그런 매뉴얼적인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독차는 절대 살아남지 못한다, 무조건 혼적만 해야 된다 라든가, 내가 과거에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하면 돈 벌 수 있다, 아니면 매출을 올릴 수 있다, 힘든 시기에 그렇게 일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일해야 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세상은 정답이 없습니다. 어떤 게 맞는지는 본인 스스로가 해봐야 나는 독차가 맞구나, 아니면 혼적이 맞구나, 아니면 우리 동네에는 아 혼적은 안 맞겠구나, 독차가 맞겠구나 라든지, 뭐 어떤 분들은 짧은 차로도 일 잘하신 분들 많죠. 근데 어떤 분들은 짧은 차로는 또 일하기가 힘들어서 긴 차로 바꾸시기도 하고, 다 가장각색입니다. 본인 일하는 방향에 따라서. 저는 아직 10년이 됐지만 아직도 모르겠어요. 화물업이 아직도 어렵고 아직도 힘듭니다. 뭐 제가 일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뭐든 알면 알수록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게 세상 일 아닐까 싶거든요. 너무 쉽게 쉽게 생각하고 마치 정해진 정답이 있는 그런 모범 답안이 있는 그런 문제처럼 자꾸 답을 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그 답을 이게 맞다, 이게 정답이다 라고 답안을 주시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제 기준에서는 그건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저같이 화물 유튜브를 찍으시는 분들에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건 힘들더라, 이렇게 하소연 정도는 뭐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정답을 주지 않느냐 라든지, 다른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정답을 주던데 여기는 도움이 안 되는 영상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화물 유튜브 영상들은 화물 업계나 화물을 알아가는 그런 친근한 그런 걸로 이 화물 유튜브 영상을 보셔야지, 아, 이 안에 정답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알지 못하는 정답을 여러분께 드릴 수도 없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방향이 정답인지 아니면 나중에 생각했을 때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했을지 알 수 없습니다. 그거는 지나봐야 아는 거고, 현재 저는 그냥 현재에 충실할 뿐입니다. 저희가 알게 모르게 다양한 분들이 화물 유튜브를 찍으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화물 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 뭐 다양한 분들 유튜브를 접하게 돼서 다양하게 보는데, 저는 그런 영상 보면서 아, 이분은 이렇게 일하는구나, 뭐 큰 차는 큰 차대로 이렇게 일하는구나, 작은 차는 작은 차대로 이렇게 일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뿐이지 그분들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정답이다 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뭐 화물업에 관심이 있으시고 이제 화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유튜브 영상들은 참고만 하시고 절대 이 화물 유튜버가 정답이다 라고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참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제가 이야기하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저희가 수학 문제를 풀고 있는 게 아니니까 다들 성인이시고 고민해 보시고 잘 판단해서 필요한 거는 주워 듣고 이건 아니다 싶은 거는 버리시면 됩니다. 요즘 많이 힘드시죠? 다들 힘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